아니, 이게 다른 팀이
혼자 외로우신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희 편이니까.
지금부터 2라운드가 시작되겠습니다.
시작! 오케이. 왼쪽. 형,
우리 아예 재석이 형, 잠깐만. 우리 거기 두 개 중에 하나 무조건 있을 거잖아요.
네가 재석이 형 쫓아가.
재석이 형 아예 따라가.
그래.
같이 가야 돼요.
빨리.
같이.
네가 쫓아가. 네가 쫓아가.
아니, 안 돼. 나 혼자 안 돼. 재석이 형, 나 혼자 안 된다고요.
아니, 일단 형이 광수야.
네?
재석이 형 쫓아가서 형한테 무전해. 재석이 형 쫓아가서 무전하라고.
아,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든 층을 한번 확인해 보고요. 구해주고 싶네요. 정말. 구해주고.
잠시만, 이걸 어디다가 놓아야 거야? 아, 쌤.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거를 좀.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생명은 이세요.
치웠어. 없어. 없으면 난 11층에서 의자 혼자 찾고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빨리 나와요. 여기 의자 찾아봐. 여기 의자가 많다. 일로 와봐요. 여기 있을 것 같아. 이 의자는 못 움직이니까 안 되나? 아, 이 의자가 뭐지?
어디 숨어요, 어디 숨어. 커튼 뒤에 숨든지. 거기 공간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여기로 이사를 가고. 숨어, 숨어요, 빨리. 왔어. 큰일 났어. 빨리 가요. 빨리 문 닫아줘. 빨리. 그래도 나이스 하시네요. 힘으로 하면 제가 질 텐데. 역시 젠틀하세요.
자, 의자가 여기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형, 재석이 형.
왜?
일단 9층으로 잠깐 가시죠. 아, 형, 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형! 아니, 가만히 좀 계세요. 정신 사납게. 어?
저야.
누나 없어졌나 보네? 누나 의자는?
없어.
그럼 재석이 형 의자가 있을 확률이 높구나.
어디? 여기? 여기 왜 있냐?
아니, 재석이 형 의자.
재석 오빠 아까 여기 없었어.
그렇지.
나 아무것도 안 하고 형만 따라다녔어요. 형, 잠깐만 가지 마요. 아, 저 신발 안 돼. 신발 안 돼요. 형, 신발 벗지 마요. 아, 형, 기본적인 에티켓을 지키게 해주세요. 형! 아, 형, 안 따라다니게 해주세요. 형, 나야 형 따라갈 마음 없어. 아, 형 뽑히지 말라고, 자, 나와. 아, 왜 그래?